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17262번 팬덤이 넘쳐 흘러입니다. 이 문제는 학교에 간 뒤 최소 시간 동안 머물며 팬들과 한 번씩 인사를 하고 학교를 떠나는 시간을 구해야 하는데, 학교는 임의의 시간에 올 수 있고 단 한 번만 왕복을 하며 인사는 여러 명에게 끝낼 수 있고, 그리고 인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0이라고 합니다. 이때 입력으로 팬의 수 n이 주어지고, 그리고 n개의 줄에 걸쳐서 팬들이 도착하고 떠나는 시간이 s와 e로 주어집니다. 이를 이용해서 출력으로 머물러야 하는 최소의 시간을 출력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그러면 코드를 살펴보면 우선 입력이 10만 단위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입출력을 위한 readline을 사용을 하고, 팬들의 도착 시간과 떠나는 시간을 알기 위해 s와 e로 이미 키가 선언을 된 dictionary를 하나 마련을 해둡니다. 그리고 반복문으로 s와 e의 팬들의 도착 시간과 떠나는 시간을 입력받으며 그것을 그대로 s와 e라는 키의 value로 집어넣어 줍니다. 그리고 나서 프린트문으로 바로 max fandom s, 즉 가장 늦게 도착한 팬의 시간 빼기 가장 먼저 떠난 팬의 시간을 빼는데, 이때 이 값이 음수가 나온다면 가장 늦게 도착한 팬을 기준으로 해도 그 어떠한 팬이 떠나기 전에 먼저 도착을 했다는 뜻이기 때문에, 그러면 이 가장 늦게 도착하는 팬의 기준으로 맞춰서 오면 모두 한 번에 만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값을 max 0을 통해서 음수를 0으로 보정해서 만나고 바로 떠날 수 있게 해주고, 만약에 이 값이 양수가 나오는 경우는 가장 먼저 떠나는 팬의 시간에 맞춰서 먼저 도착을 하고, 그리고 가장 늦게 도착하는 팬의 이 시간에 맞춰서 만나고 떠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코드를 제출했을 때 이렇게 바로 통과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, 이 앞에는 이 코드를 먼저 제출했을 때 바로 채점이 안 되는 걸 보고 문제를 본 뒤 이것을 보고 바로 readline을 넣은 다음에 이 문제가 더 빨리 채점이 완료된 것을 빼면은 이 문제에서는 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서 오늘의 코드 리뷰는 여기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